만인간에 천인간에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고, 사람들이 이 사람을 봤을 때 굉장히 까탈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면 들어가면 이 사람이 굉장히 털털할 수 있고, 이미지는 안 그런데 입 열면 좀 푼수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.
아. <laughs> 네네네.
약간 그렇게 정도 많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약간 한량도 있죠.
조심해야 될 점 있을까요?
우리 할머니가 그래. 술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나도 모르게 운전대를 잡아서 잘못된다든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.
사주 한 명 가져왔는데 이 사람 사주 한번 봐주세요.
네. 네.
남자고요.
이 사주가 굉장히 자유분방한 사주야.
네.
이 사람이 굴곡이 초년에는 그래도 괜찮게 왔거든요.
네.
근데 작년 수에 입설구설에 오르라 했고, 인간한테 좀 힘든 그런 수가 들어왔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스캔들 아닌 스캔들 이런 것도 났을 수가 있고, 입으로 오르고 내리는 그런 수가 작년에 삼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치고 넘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
어. 네네네. 네. 오. 음. 음.
근데 이 사람도 만인간에 천인간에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 사주고, 어떻게 보면 이 사주가 도안이면 뭐야? 사람들이 이 사람을 봤을 때 굉장히 까탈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면 들어가면 이 사람이 굉장히 털털할 수 있고, 속 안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털털하고 정이 많은 사람이다 라고 보여져요.
아. 아.
그리고 우리처럼 무당의 그런 조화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동으로 가라면 서로 가고, 서로 가면 남으로 가고, 남으로 가면 북으로 가고, 이렇게 약간 구속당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구애를 하고 구속을 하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조금 회피하고 이렇게 좀 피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 오. 노력파예요? 아니면 잘 풀릴 사주인 거예요?
노력도 했겠지만 줄을 잘 탄 케이스고, 어떻게 보면 또 자기만의 그 색깔이 딱 정확하게 있거든요. 이 사람은.
네네네.
이 사람 딱 그만의 자기만의 그게 딱 독특한 그런 캐릭터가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제의가 많이 들어온다면 잠깐 쉬었다가 다시 활동을 하고 움직이는, 어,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적이죠.
조절할 수 있는, 어, 어, 어. 이 사람이 만약에 노력을 만약에 안 했으면은 지금의 자리까지 갈 수 있었을까요?
지금의 자리까지는 못 갔겠지만 노력도 많이 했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인맥, 줄, 뭐 엔터테인먼트 이런 줄을 잘 서서 이 사람이 올라간 것 같은데, 올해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이 사람이 또 뭔가 다시 큰 거를 재기하는 것처럼 보여져요.
아, 주변 사람들은 이 사람을 어떻게 좀 바라보고 있을까요?
조금 뭐라고 푼수?
그래요?
푼수 같은 이미지는 안 그런데 좀 입 열면 좀 푼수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.
음. <laughs> 네네네.
약간 그렇게 정도 많고 내가 이렇게 대놓고 티내는 성격이 아니라 속 안으로 혼자서 알고 있지.
네. 네. 지금은 옆에 없을까요, 이 사람?
옆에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. 썸보다도 그냥 여자친구? 근데 공개 안 된 여자친구.
여자친구? 근데 이 사람은 왜 그동안 결혼을 안 했을까요?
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왔다 갔을 수밖에 없어요.
아,
조화가 있기 때문에 여자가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자친구 없이는 지금까지는 가진 않았다라고 보여져요. 공개적으로 티가 안 났을 뿐이지 이 사람이 여자 없이는 못 살지.
누군지 알려드릴게요.
네.
배우 강동원 씨.
잘생긴 남자?
예.
<laughs> 이 사람이 원래는 한국만 아니고 타국 멀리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런 뭐 연예인을 안 했으면은 해외에서 이제 살아야 되는 사주고,
아, 그래요? 강동. 네네네. 네. 선생님 보시기에는 그렇게 해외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? 아니면 국내 활동만 하는 게 좋은 것 같으세요?
제가 볼 때는 국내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이 사람이 뭔가 딱 그런 이미지가 딱 틀에 박혀서 그 이미지밖에 이게 안 나와.
네.
쉽게 얘기하면 카멜레온처럼 연예인이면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그게 돼야 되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딱 그거 하나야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게 외국에 가면 먹히질 않을 것 같은데.
자기 무에타이 배우러 태국을 가고 서핑을 배우려고 현지에서 배웠다는 거예요.
어.
머릿속으로 상상만 할 수 있지. <laughs> 그렇게 어디 누가 거기까지 가서 해요, 솔직히.
<laughs> 그쵸.
이게 뭔가 한량인 거예요? 이 열정인 거예요?
약간 한량도 있죠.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. 이 사람도 그러니까 도안이면 뭐야, 딱 하나 빠지면 쭉 가고, 근데 금방 질리는 그런 것도 있죠.
네네네. 아, 그 사람 앞으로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갈까요?
크게 뭐 이슈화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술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돼요. 술 먹고 운전대를 잡으면 안 돼요. 이 사람은 술을 먹으면 말술을 먹어야 되고, 나도 모르게 운전대를 잡아서 잘못된다든지 이런 게 있어요.
아, 아, 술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정신 차리니까 운전대 잡고 있고 이런 걸 조심하라는 말씀이죠?
그, 그쵸. 신의 조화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의도치 않게 끌려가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그래.
혹시 또 조심해야 될 점 있을까요?
여자 조심도 해야 되고요. 인간 조심도 많이 하셔야 되고, 쉽게 얘기하면 한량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
네.